안녕하세요. 아, 저희 믹스커피 엄청 좋아하죠. 아침에 달달하니 한 잔 먹으면 좋죠. 근데 이 믹스커피를 드시고 우리 몸속에 체지방이 많이 남는다고 해요. 그런데 우리가 이 주스, 어, 지금 액티바이즈랑, 어, 리스토레이트로 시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얼마나 분해가 되는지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금방 커피를 제가 채워놨고요. 반반씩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흘렀네요. 자, 커피를 붓고요. 한쪽에는 우리 비타민 비군의 결합체죠. 액티바이즈를 넣어서 제가 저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미세하게 분해되는 게 보이시나요? 그리고 그 옆에는 우리, 음, 미네랄, 완벽한 해독을 해준다는 미네랄 주스죠. 이 미네랄 주스를 제가 한 포는 다 넣으면 아까웠죠. 한 반정, 반포 정도를 넣어서 저어보도록 할게요. 자, 미네랄 주스는 지용성이잖아요. 우리가 물에 잘 녹을 수 있는 마이크로 솔브 기술이죠. 근데 이 커피를 어떻게 분해를 하는지, 자, 기다려 보겠습니다. 우리 액티바이즈를 넣었을 때보다 훨씬 미세하게 쪼개주죠. 그러니까 완벽한 해독을 하는데 한번 보세요. 이렇게 어, 우리가, 어, 액티바이즈를 드셔도 체지방 분해에 도움이 많이 되고요. 다이어트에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됩니다. 그런데 여기 미네랄 주스 리스토레이트는 더 잘게 잘게 분해를 해서 우리 몸속에 있는 찌꺼기를 다 분해를 이렇게 해준다고 해요. 자, 비교 한번 해보시고요. 우리 피엠 주스 드시고 더 우리 몸속의 혈관과 찌꺼기들을 다 빼주는 그런 우리 피엠 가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리스토레이트 한 잔 꿀꺽 합시다. 굿바이.